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이광재 목사입니다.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 말씀을 매일 아침 기억한다는 것, 이건 저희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말씀을 많이 알긴 알지만 이것을 또 잘 잊어먹고 삶 속에서 적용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늘 말씀을 다시 묵상하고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늘 다시 조정하고 그것을 맞춰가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 묵상 시간 너무나 소중한 시간입니다. 우리 은혜를 나누고 이 말씀 묵상을 하지 않는 분들에게 또 전해주고 같이 하자고 독려하는 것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레미야서를 볼 텐데요. 예레미야서에서 어제까지는 그 왕에 대한 주제가 계속 흘러갔습니다. 오늘은 그 주제가 선지자로 바뀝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왕과 선지자는 좀 우리와 다르지 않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들은 어떻게 보면 리더라고 말할 수 있지 않는가? 이것은 어떻게 보면 리더들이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에 있어서의 왕과 선지자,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을 하던 그 역할들이 신약에 와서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모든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우신 특권입니다. 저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고 전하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도 저희들에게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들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같이 묵상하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쁜 뜻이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찾아가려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서 조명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진정한 힘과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저희 마음에 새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예레미야 23장 9절에서 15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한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중에 15절이 이번 단락을 마무리 짓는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사악한 마음들이 그 백성들에게 전파되어져서 온 백성이 참으로 안타깝게 죄악 가운데 물들게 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어요. 선지자들이 너무나 사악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자기 스스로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의 고통스러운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음이 상하고 뼈가 떨리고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취한 사람처럼 정신이 몽롱한 상태로 정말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 예레미야가 주체할 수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특별히 11절 보십시오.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하나님의 집에서도 성전에서도 그들의 악함을 발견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그들의 사리사욕만을 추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메시지를 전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그냥 방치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만 사악한 것이 아니라 그 사악한 것들이 백성들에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다 퍼지는 그러한 비참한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태는 북쪽 이스라엘이나 남쪽 유다나 상관없이 모두가 다 동일한 것이죠. 오히려 북쪽 이스라엘의 그러한 선지자들의, 제사장들의 그런 타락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을 보았다면 남쪽 유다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전혀 변함없이 똑같이 오히려 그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만큼 사악한 그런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오히려 남쪽 유다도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온갖 도덕적 타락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마음이 상하고 뼈가 흔들리고 포도주에 취한 것 같이 몽롱한 상태가 된 겁니다. 너무나 그 충격이 큰 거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그렇게 사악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사악함으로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그 길을 쫓아가는 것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선지자들이 행한 가증한 일은 무엇입니까? 간음을 행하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거짓을 말하고, 더 안타까운 것은 악한 일을 행하는 공의롭지 못하는 그 왕들, 지도자들과 같이 악을 도모했다는 것이죠. 백성들도 사리사욕을 취하는 것만 급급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 기뻐하시는 긍휼의 마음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마음들이 다 사라지고 강팍한 그런 나라가 된 것입니다. 영광 묵상에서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레미야와 선지자들의 반응이 각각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마음이 참으로 부드러운 마음이냐 아니면 강팍한 마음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틀린 것이죠. 저희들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다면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민감한 영적 감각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그것은 참으로 안타깝고 마음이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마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강팍한 마음은요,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자기 마음이, 이기적인 마음이 더욱더 단단해져서 악한 이방인들과 다름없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부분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부드러운 마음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선지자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마치 자신의 말씀과 같이 온 몸이 떨린 겁니다. 그러나 강팍한 선지자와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 속에 더욱더 강팍해지고 막바지에 하나님의 종말의 시간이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전혀 돌이키지 않는 그런 강팍하고 단단한 마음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느낀 점 볼까요? 멸망한 북이스라엘 선지자들과 똑같은 전철을 밟는 예루살렘 선지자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의 강팍한 마음은 북쪽 이스라엘이나 남쪽 유다나 상관은 없는 거예요. 남쪽 유다에 성전이 있다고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든 또 율법이 있던, 아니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그 남쪽 유다라고 해서 바뀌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곳은 어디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무지와 무감각과 그 단단한 마음을 깨치지 않는 이상은 아무런 회개와 돌이킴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들에게 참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죠. 저희들이 늘 말씀 안에, 말씀 묵상 안에 부드러운 마음을 유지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선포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져 있다면 그 말씀은 아무런 영향력이 없죠. 그러나 부드러운 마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마다 가슴속에 새겨지게 되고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늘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보겠습니다. 내가 악한 생각과 행동으로 공동체에 좋지 못한 영향을 끼쳤던 적은 언제입니까? 저는 바로 이 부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민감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열매 있는 삶으로 나간다면 저뿐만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되고요. 그런 모습 속에서 주위의 공동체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좋지 못한 우리의 단단한 마음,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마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분과 성냄과 거짓과 이 모든 바르지 못한 하나님의 쓴뿌리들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끼쳐가지고요, 공동체가 같이 아픈 겁니다. 나 하나만 아픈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서 공동체가 같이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이런 쓴뿌리가 있다면 그 가족이 다 아픈 거예요. 교회에 이런 쓴뿌리가 있다면 교회 성도들이 다 아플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서 분명하게 인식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보십시오. 선지자들과 제사장이 바로 서지 못하니까 그 나라의 그 악이 퍼졌다는 거 아닙니까? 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나 한 사람, 내가 한번 이기적인 마음 먹으면 어때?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 한 사람이 아니라 나 한 사람 때문에 내 주위가 나도 모르게 악한 영향이 끼쳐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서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의미에서 참으로 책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가정과 일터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늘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 안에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바르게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갈 때 주위가 살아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아니, 저희들은 이러한 사실들을 좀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하나님 안에 바로 서려고 노력하니까 내 주위가 사는구나, 내 가족이 사는구나, 아, 교회가 사는구나, 내가 간 곳에 항상 기쁨과 화해가 일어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을 사는 질서입니다. 이것은 뭐 특별한 신앙적인 교회에서만, 아니 믿는 사람들끼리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세상 어디에도 동일하게 흘러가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으로 말씀으로 가득 찰 때 내 주변도 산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확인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지자들과 제사장의 삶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희들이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말과 행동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깨어있는 말씀이 흘러가는 그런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하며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